자, start. 255페이지. 자, 예비 중3은 이거 들으셔야지 돼요. 페달, 페달을 밟다. 다음 sled, 썰매, 썰매를 타다. 1, 2. 그래서 이렇게 명사도 되면서 동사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다음 밑에 guard. 우리는 bodyguard 많이 들어봤지요? bodyguard 이러지요. 경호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1번 지키다. 가드해둘게. 내가 너를 가드해줄게. 다음 2번 경호원. 자, 그래서 오른쪽 한번 볼까요? 경호원, 보안요원, security guard. 다음 밑으로 내려. 길, 트랙. 1번. 다음에 트랙 2번, 자국. 다음 3번 추적하다. 그래서 뜻을 1, 2, 3으로 갈게요. 길. 그리고 트랙이라는 건 자국, 누구누구의 발자취 이런 뜻이에요. 그 사람의 트랙을 내가 밟고 가는 거야. 이해돼? 그리고 3번이 누군가의 발자취를 뒤에서 쫓아가는 거야. 추적하다 3번. 됐습니까? 다음 next. 실장님. 다음 peel 1번 껍질, 2번 껍질을 벗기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한다 그랬지? Aesthetic 갔는데 필링한대, 필링. 필링이 뭐 하는 거야? 이 피부 껍질 한번 싹 벗기는 거야. 그러면은 새로 피부로 쫙 올라오게 만들어주는 거야. 필링하는 거. 각질 필링한다 그러지요. 껍질 벗기는 거예요. 중등부 애들 배고파요. 실장님이 으쌰 뭐를 좀 먹이든가. 중딩 애들 좀 챙겨주라고. 나연이도 좀 챙겨주세요, 오늘. 오자마자 힘들지 않게. 다음 밑으로 내리자. Bump. 1번이 혹, 2번이 부딪히다. 그래서 우리 무슨 car라 그러지? 에버랜드 가면 이렇게 막 쿵쿵 하면서 되게 좋아하는 거 있잖아. 범퍼카. 그죠? Bump. 다음. 도로에 턱 막 울퉁불퉁하는 것도 가고 혹이라는 게 도로에 턱 울퉁불퉁한 거. 다음. 왼쪽은 필기할 게 되게 많았는데 오른쪽은 너무 없네. 왼쪽 필기할 거 좀 있어요. 무시하면 망해요. 다음 밑으로 갑니다. Dye 1번이 뭐야? 염색하다. 2번이 염색제, 염료제. 자, 옆에다가 DIE라고 쓸게요. DIE 죽다야. 이해돼요? 죽다는 die지만요. 얘는 염색하다 dye. 됐어요? 발음은 똑같지요? 헷갈리면 안 돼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She dyed her hair red. 알지요? 헤어를 red로 염색했다. 밑으로 내려. Stir. Stir이라는 게 스푼 갖고 막 젓는 거야. Stir. 휘젓다. Stir. 젓다. 와, 젓다 하나만 외울게요. 다 밑으로 내려. Tickle. Tickle이라는 게 자꾸 긁어. 간지럽혀. 이해돼? Tickle. 긁어. 이해돼요? Tick tick 긁어. Tickle. 간지럽히다. Applaud. 박수갈채를 보내다. 명사. Applause. 박수갈채. 됐어요? 손뼉치다는 영어로 뭐라고 하죠, 보통? Clap. 옆에다가 써 CLAP. CLAP clap. 박수치다, 손뼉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박수갈채를 보내다. Applaud. 박수갈채 applause. 밑으로 내려.
바치다, 헌신하다. Dedicate, dedicate. 바치다, 헌신하다. 다 밑줄 쫙 하는데 특히 헌신의 동그라미. 그래서 뭔가에 헌신하고 바치는 걸 dedication. 됐어요? Dedication으로 갈게요. 헌신하고 바치는 거. 다음 밑으로 가. 자, 다음 밑으로 가. Dedicate 옆에다가 헌신하다 한번 써볼까요? 어디 어디에 바치다. 또는 나의 열정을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바치다, 헌신하다? 아는 거 시작. 아는 거. Contribute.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기여하다, 바치다. 다음 또 하나. Dedi 거기 dedicate 있었니 지금?
네.
어, 그럼 dedicate 빼고. 자, 헌신하다, 바치다. Devote, devote. 헌신하다, 바치다. Contribute, devote. 헌신하다, 바치다. 그래서 명사 contribution, devotion, tion. 됐습니까? 어디 어디에 헌신하다, 바치다. 다음 밑으로 갈까? 자, swift 빠른, 신속한. 그래서 오른쪽에 신속한 답장, 답변 영어로 swift reply. 밑으로 갑니다. 예술적인 영어로 artistic talent. 너는 예술적 재능이 뛰어나. 이해돼요? 다음 밑으로 내려 art 그리고 artist. 자, 아트의 미술 1번, 기술 2번. 예술을 1번으로 할까? 예술 1번 그리고 기술 2번. 그래서 뭔가의 아트가 있대. 그거를 꼭 미술, 예술만 하지 말고 기술도 돼. 스킬의 뜻도 있다고. 이해돼요? 다음 밑으로 갈게. 예술가는 알고요. Sticky 끈적거리는. 다음 밑으로 갑니다. Bold 필기 너무 없어요. Bold 1번이 뭐야? 대담한. 다음 2번이 대담한 옆에다가 씁니다. 용감한. Bold 대담한, 용감한. 자, 같은 말 영어로 시작. 용감한.
Brave.
Brave 아니까 쓰고 용감한, 대담한. 자, 그 bold 옆에다가요 BALD 쓸게요. Bald 얘는 대머리의 대머리? 내가 대머리까지 외워야 돼요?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bold야 bald야 고르는 거 나올 때 헷갈릴까봐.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래서 대범하고 용기 있고 이건 bold라고요. 다음 밑으로 갑니다. 그리고 2번은 그냥 선명한 굵은 아이 몰라도 돼. 2, 3 빼. 30번 단어 들어갑니다. 영어로 읽어볼까?
아니, 못 읽어 이거 영어로? Exhausted. 한 번 더 시작. 나 피곤해 영어로 해봐. 시작. 나 피곤해 영어 시작. I'm exhausted. 좋아. 쉽게 말하면 I'm tired. 그지요? 피곤한 exhausted 돼요. 밑으로 내려. exhaust 뜻이 뭐야? 고갈시키다 밑줄 쳐. 말이 너무 어려워요. 그럼 좀 쉽게 쓸까? 지치게 하다. 고갈시키다. 예를 들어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다 빼먹는 거야, 제가. 지치게 하는 거야. 고갈시키는 거야. 배터리 100이 배터리 0 되는 거야. 이해돼? 영어로 exhaust 지치게 하다. 탈진하게 만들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영어로 I am exhausted 하면 탈진한, 고갈된, 고갈시키다 밑줄 쳐. 같은 말 쓸게요. Deplete 고등학교 2학년 단어고요. Deplete 동사 고갈시키다. 그래서 뒤에다가 명사 depletion tion 그러면 뜻이 고갈 이런 뜻이 되고 명사로 바꿉니다. Depletion. 누구야 이 아이는? 아영이 프린트 문제 다 풀어야 귀가야.
저요?
어.
저 하늘이.
하늘이 프린트 다 풀었나?
네, 저 귀가 귀가인데요.
어? 뭐래?
저 귀가요.
귀가한다고?
네.
프린트 다 풀었어?
네.
채점 해야지.
해야 돼요.
뒤에 앉아. 답지 줄게. 채점해야 돼.
저 있어요.
다 했어?
저
어쨌든 갖고 와. 뒤에 앉아서 채점하라고 색깔펜으로.
저 답지 있어요.
알았으니까 가지고 와 이쪽으로.
프린트요?
다시 말할게. 답지도 있고 문제도 다 푼 거지요?
적중이요?
다시 말할게. 답지 가지고 있다 그랬지요?
네.
그리고 문제 다 풀었다 했지요?
네.
그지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저 뒷자리에 와서 앉아서 채점하시라고요.
그 적중 말하는 거예요?
네.
아, 그거는 풀어야 돼요.
네, 푸시라고요, 그럼. 아구, 우리 애기들. 다음 넘어갑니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I was exhausted by the journey. 여정에 의해서 탈진되었다. 이해돼? Journey라는 거는 긴 여행이나 여정을 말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그쵸? 끝. 용어 하나 빼고요. 다음 시간 단어는요. 업그레이드 4이라고요. 우리 어휘집 들어갑니다. 펴세요. 자, 우리 어휘집 들어갑니다. 요즘 여러분들 어휘 외우는데 은결아 시간 얼마나 걸리니? 합격할 만큼 어휘를 외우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니 너는?
저 3, 40분.
모든 어휘를 다 외우는데 3, 40분이면 돼요? 숙제를 늘려야 되겠다.
아니, 저는 1시간,
이건 아닌데? 넌 얼마나 걸려?
한 1시간?
1시간. 너 얼마나 걸려?
저 이건 20분 걸리는데 이건 외울 때 한 30분.
그러면 1시간이면 끝나는 거죠. 늘려야 되겠어요. 수화는요?
저 1시간 반.
1시간 반? 1시간 반 정도 하면 합격하는 거야? 자신 외우긴 그만큼 외웠는데 불합격이야? 너 왜 수화 오늘 거 시험지 안 줘? 시험 안 봤어? 왜? 니네 엄마는요 8시 반 되면은 땡 내려보내라고 하는데 합격 왜 못했어? 빨리 말해봐.
시험을
인강 보내라 해서 인강도 보냈는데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데 어휘까지 뭐?
시험 못 봤어요.
어?
시험을 못 봤어요.
대기에서?
대기도 있고.
지난번에도 대기에서 못 봤다 그래서 외웠는 줄 알고 그냥 패스 시켰거든. 오늘은요. 대기도 있고.
대기도 있고 제가 좀 늦게 와서.
다 외웠어요? 다 외웠어요? 엄마가 시험 잘 봐주세요. 지난번에 너 엄마가 한번 봐서 나한테 사진 찍어 보낸 적 있지? 요번에도 집에 가는 대신에 엄마가 볼 수 있나요? 엄마가 영어 좋아하세요? 막 depletion 이런 거 발음하실 수 있으세요?
발음할 수는 있어요.
아, 보고 발음하세요? Exhaustion 이런 거 발음하실 수 있어요?
약간 콩글리시로.
콩글리시로 발음하는데 너는 깔깔 웃으면서 <laughs> 어쨌든 써요?
네.
어, 믿어도 돼요? 너 오늘 집에서 시험 보고 나한테 보내. 채점한 거. 너 엄마가 한글만 말하면 안 돼. 영어도 말해야 돼. 엄마 이런 식으로 봐야 돼 하고 엄마를 가르치세요. 네. 보내라 했어. 8시 반에 엄마가 칼퇴라. 자, 넘어갑니다. 지난번에 65일 다 끝난 걸로 알고 있어요. 맞나요?
네.
자, 뒤로 넘어가 볼래요? 66일 외우라 했나요? 자, 오늘 외워야 할 거 가르쳐 주세요. 어디 외우라 했지요?
3260번.
3260번 칼럼까지 외우라 했나요?
네.
다음 밑으로 쭉 내려가서 다음 시간에 외울 거고요. 한 줄은요. 됐어요? 밑에 어디까지? 어디부터? 이 3261번 평론부터. 이해돼요? 밑에까지 한 줄 쫙. 발음만 해드릴게요. 필기가 여기 많지 않습니다. 됐나요? 자, 밑으로 갑니다. Criticism. 평론. 자, 명사 형용사 얘는 표시하셔야지 돼요. 영어로 시작. Criticize.
Criticize. Wow. 여기서부터는 녹화. 아. 자, 일단 들어가는데 말할게. 지금까지 들었잖아. 예비 중3. 이제 꺼. 여기서부터 너 안 들어도 되는 거야. 꺼. 영철이는 들어야 돼. 걸. 진행하도록 할게요. Criticize. 뜻은 동사, 비평하다, 비난하다. 칸 없으니까 이렇게. 자, 밑으로 가. Critic으로 끝나. 그러면 비평가. Critic까지는 비평가. 형용사 A. Critical. 목소리가 왜 이래? Critical.
요거 여기 써 있는데 그냥 안 써도 돼.
써져 있으면 안 써도 돼. 하지만 왼쪽 필기로 보라고 해야 될 거야. 왜 안 보면은 시험 못 쓸 거라. Critical 뜻이 뭐지요? 비판적인 이라는 뜻은 당연히 들어가는데 문제는 중요한. Critical, crucial, momentous, important. 중요한이란 단어 한 번에 주르륵 꽝. 고등부는 그런 게 중요해. 학교에서 아는 거 있어? 이랬는데 나 혼자 막 대답해. 그럼 영어 선생님 눈 아래 박히는 거야. 넌 이제. 오, 영어 좀 하는구나 하고. 됐어? 다음 next. 자, criticism 평론. 그런데 밑에 밑에 평론이 있어. 두 개 묶어. 두 개 연결해. 평론 두 개 써 하고 조교쌤이 물어볼 수도 있어. 영어로 editorial. 뜻이 뭐예요? Editorial 뜻이 뭐야? 평론 옆에다가 써. 사설. Edit가 뭐야? 편집하다. 알지요? 그래서 editor 붙으면 편집가. Editorial 신문의 사설이나 편집된 내용 같은 거야. 평론. 이해돼요? 밑으로 내려갈까? 다이어리 일기 알고요. 에피소드 알아요? 1화. 밑에 1화 있어. 찾아봐. 두 개 연결해 1화. 그래서 외울 때 제발 따로 외우지 말고 묶어서 외워 그냥. 1화. 하나는 E, 하나는 A로 시작하죠. 찾았니? 1화 밑에?
네.
읽어봐. 영어로 시작. 에피소드는 아니까 밑에 1화. 읽어봐. 선생님이랑 선생님 이거 너무 어려워요. 쓰기 연습해볼까? 나봐. 나봐. 영어로 시작. 에, 니, 크. 다시 시작. 어니케 이래도 되고. 다음에 시작. dote. 외울 수 있지요? 발음에 anecdote 시작. 1화. 어려운 단어고 고등학교 2학년 단어인데 알면 맞히고 에피소드 하나만 외우면 틀려요. 무슨 말이냐 하면 소설이나 글을 쓸 때는 적절하게 사람들의 example을 담아서 anecdote를 넣어야지. 됐어. 요리할 때 초콜릿 칩을 넣는 것처럼 appealing, 매력적이다라는 주제가 나와 있으면 이해돼?
다 해석했는데 anecdote를 몰라서 뭘 집어넣으라는 거야 하고 헤맬 수 있다고. Anecdote 하나 알면 끝나. 됐어? 사람들의 이야기, 일화를 집어넣어서 소개하면 훨씬 더 아이들이 뭔가를 기억하거나 상상할 때 임팩트가 있어요. 이해돼요? 우리도 그러잖아. 무슨 얘기할 때 나 말이야 어렸을 때 정말 이런 적이 있었다. 선생님이 5살 때 일인데 말이지 하면서 에피소드를 들려주면 훨씬 더 기억에 오래 남을 거예요. 됐습니까? 다음 밑으로 내려가 우화, 영어로 fable, 동화, fairy tale, 막 요정 나오는 거 팅커벨 막 이런 거 myth 외웠고요. folklore 민담, 전설, 레전드 알고요. 자, 자신 있는 에서 옆으로 쫙 끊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요? 요렇게 자신 있는 위에부터 그리고 밑에 있는 단어부터 드디어 심정, 사람의 심정을 나타내는 단어로 바뀝니다. 여러분들이 외우는 여기 섹션에 나오는 단어는요, 일반 단어라기보다 1, 2, 3, 4, 5에 잘 나오는데 내가 그 단어를 몰라서 틀리는 단어들이에요. 이해돼요? 사람의 심정 분위기랑 관련된 단어, 저 기쁜, 슬픈, 깜짝 놀란 요것만 갖고는 안 된다고. 알았어요? 자, 넘어가 볼까? 무슨 심정이 있는데? 보자. 자신 있는 심정이야. 영어로 읽어볼까? 시작. Confident. 단어 알지요? 옆에다가 씁니다. 명사. 영어로 confidence. 뜻이 뭐야? 자신감. 다른 말로 신뢰. 선생님 100만 원만 꿔줘요. 싫어. 선생님 저 못 믿어요. 어, 내가 너를 어떻게 confidence하고 100만 원이나 꿔주니? 됐습니까? 다음 밑으로 가볼까? 좋은 단어부터 나왔네. 용기 나는 encouraged ed 동그라미. 자, 감정동사인데 감정을 받는 거라 ing 쓸까? Ed 들어간 거야. 밑으로 내려 즐거워하는 amused ed 동그라미. Amusing park 하면 놀이공원이야. 됐어? 즐거움을 주는 공원이야. 됐나요? 하지만 내가 놀이기구 타고 즐거울 땐 I am amused. 다음 밑으로 갈까? 흥분한. 반응을 좀 줄래? 나 혼자 하기 싫어. 흥분한? 아는 거잖아. 나 원래 이거 발음 안 해줘. 너희니까 해주는 거야. ed 동그라미. Cheerful. 치어리더들이 뭐 하는 거야? 막 응원할 때 막 이렇게 힘겹게 춤추고 막 이러잖아. 손 흔들고. Cheerful. 즐거운 밝은 성격이에요. 랄랄랄라 delighted ed 동그라미. 다 ed야. Ed는 알아서 전자동 동그라미. 됐어? 사람이라 다 ed야. Relaxed Relieved 두 개 묶어. Relaxed, relieved 두 개 동그라미 묶어. 두 개 단어를 이렇게 묶어. 뜻이 같으니까. 안도의 한숨을 쉬는, 긴장이 쫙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단계야. 다리를 쭉 뻗고. 영어로 relaxed, relieved. 됐습니까? 어, 안녕. 열공해. 빨리. 너 단어 시험 미리 보지 않으면 오늘 늦어. 이렇게 늦게 오면 안 돼, 세진아. 밑으로 내려. 만족한 satisfied, contented 동그라미 두 개 묶어. 만족하는 두 개 외워. 다음 contented 옆에다가 씁니다. 만족 명사로 content, contentment 만족. 다음 밑으로 가볼까? Grateful, peaceful, boastful 얘네는 다 ful이 붙었네요. 자, 고마워하는 고마워하는 옆에 영어로 gratitude 하면은 고마움 명사 영어로 그래 그래 고마워 gratitude 고마움. 그래서 영어로 grateful 하면은 고마워하는. 다음 밑으로 peace, peace에 밑줄 쫙. 나는 세계 평화를 원해. 전쟁은 싫어. peace 평화, 평화로운. 자, 심정이나 분위기랑 관련된 단어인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평화로운 분위기의 글이라는 건 다음 글이 주는 분위기는 정답 2번 peaceful이래. 아니, 근데 평화로운 분위기는 무슨 분위기예요, 선생님? 뭐 로맨틱하고 lovely한 건 내가 알겠는데 평화로운 분위기는 뭐예요? 라고 얘기 나오면 내가 정리해 줄게요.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것처럼 눈을 감았는데 다 보여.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하늘에 구름이 둥실둥실 떠다니는데 옆에서 새가 새새새새새 지저귀고, 그지? 들판이 쫙 펼쳐져 있는데 미친 하이디 소년 같은 애가 막 평화롭게 들판을 뛰어다니는데 옆에 양떼들이 같이 놀아요. 옆에선 시냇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어때? 그려져, 안 그려져? 이렇게 한 폭의 풍경화나 수채화가 머릿속에 그려져. 이거는 다 한 폭의 풍경화 peaceful이에요. 이해돼요? 오케이. 나올 거야. 내 얘기 들어. 아니면 이거 따뜻한, 아니 뭐지? 눈이 소복히 내렸는데 카페에 앉아서 햇빛에 나뭇잎이 눈 맞아서 반짝반짝이는 게 보이는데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먹는데 아, 무슨 분위기냐고. 아, 로맨틱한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고. Peaceful이라고. 이해돼요? 그런 거예요. 그려져야 돼, 풍경이. 다음 next. 나 분명히 얘기했어. 독해하고도 틀리는 문제들이야, 그거 고등부 때. 밑으로 내려가 볼까? 아, 나 할 거 많은데 오늘 독해해야 되는데 이제. 자, boastful 자랑스러워 뽐내는. 다음 밑으로 갑니다. Appreciate는 단어 외웠죠? 감사하다, 감상하다, 가치를 평가하다. 그래서 appreciative 감사해하는, 이해돼요? 고마워하는. 밑으로 가. Gloomy day라는 거 미국에서 아예 몇 월 며칠 정해져 있는데 gloomy day 이날 사람들이 기다렸다가 자살하는 날이래요. 그래, 무슨 음악을 들으면서 그게 유행이래요. 참으로. 자, 밑으로 갑니다. Ashamed, ashamed 부끄러워. 그래서 영어로 씁니다. 시작. Be ashamed of 해석 뭐뭐를 부끄러워하다. 다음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 저는 지금 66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가. Depressed 침울한. 너 왜 이렇게 오늘 마음이 depressed 돼 있어? 됐어요? 침울한 옆에 씁니다. 우울한. 자, 밑으로 갑니다. Disappointed 실망한. Sorrowful. Sorrow 밑줄 쫙 슬픔. 슬픔이 꽉 찼어. 슬픈. 밑으로 discouraged ed 동그라미. 반대말은 encouraged. 이해됐고요. 너무 빨라요? 괜찮죠? 밑으로 갑니다. 불안한 세 개 묶어 동그라미. 자, 불안한, 걱정스러운 뜻 두 개로 외울게요. 그래서 영어로 외워볼까? 뭐뭐에 관해 걱정하다. 불안하니까. 아우, 제가 잘할 수 있을까 내일? 걱정하다, 불안해하다. 영어로 be worried about 이라고 쓸게요. Be worried about. 지금 필기한 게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네가 보고 수업은 안 나가. 그때는 외우기만 할 거라고. 알았니? 그러니까 필기 예쁘게 해놔. 연필 쓰지 마. 지워져서 안 보여. 찢어먹지 말고 깔끔히 써. 밑에 be anxious about 같고요. Be anxious about 뭐뭐에 관해 걱정하다, 불안해하다. Uneasy, easy하지 않아. 불편해 뭔가. 편하지 않아. 불안해, 불편한. 이해돼요? 밑으로 내려. 좌절한. 영어로 읽어 시작. Frustrated. 한 번 더 시작. Frustrated 좌절한. 좌절 씁니다. tion으로 끝내. T까지 그대로 쓰고 끝에 ion. 영어로 frustration 시작. Frustration 좌절. 자, 비참한 miserable. 시기해 영어로 envious. 시기하는 옆에다가 써. 부러워하는, 질투하는 같은 말이야. 부러워하는, 질투하는 같은 말이야. Envious.
자, 숙어로 씁니다. Be envious of. Be envious of. 놀란 두 개 동그라미 묶어. 저는요, surprised. 없죠. 쉬우니까. 이해돼요? Surprised 없잖아. 읽어볼래? 영어로 astounded 시작. Astounded 시작. 한 번 더 읽어. 그래. 다음 깜짝 놀란. 스타트 하면 깜짝 놀라잖아. 달리기 할 때 탕 치면은 깜짝 놀라서 윽 하는 순간 내가 10m 뒤지는 거야. 뛸 때. 그지요? 영어로 startled 시작. Startled. 자, 시작합니다. 끝. 자, 어휘는 여기까지 진행했고요. 프린트에서 질문 한두 개만 받고요. 저 다른 걸로 넘어갈 거예요. 인싸 숙제 먼저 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인싸 꺼낼게요. 단톡에다가 제가 필요한 사람은 들으라고 개념 강의로 올려드릴 건데요. 인싸 분사 파트 볼게요.
맞아요.
다 풀었어? 갖고 와. 뒤에 앉아. 채점하자.
채점 받았어요.
누가 거기서 하래. 채점은 원래 선생님 자리에 들어와서 하라고. 밖에서 하면 내가 믿을 수 없잖아. 그치요? 자, 잠깐 꾹 한번 눌러줄래요? 이제 어휘 끝났으니까 꾹.
왜 안 꺼요?
아니요, 이제 꺼. 그거는 이제.